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2월 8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리즈 유나이티드 대 밀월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리즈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며 하부리그 팀을 잡고 4라운드에 왔다. 챔피언십 최고의 팀이기에 이번 대회에서도 내심 4강 이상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 리그와 FA컵에서 모두 순항 중이다. 이 경기는 같은 리그의 팀을 상대하는 일정이기에 로테이션 없이 풀 전력으로 나설 것인데 피로에와 마르노 솔로몬, 제임스가 3톱으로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로스웰이 중원을 지켜낼 것이다. 이어서 밀월은 하부리그 팀을 잡고 리즈를 상대하게 됐다. 리그에서는 지난 라운드에서 퀸즈파크에 승리하며 기세를 올렸는데 원정 일정에서 챔피언십 최강의 팀을 상대하게 됐다. 그래도 떨어지는 최전방의 마무리와 달리 탕강가와 쿠퍼, 브라이언이 나서는 수비 라인은 어느 팀에도 밀리지 않는다. 밀월이 텐백을 가동하며 리즈 상대로 역습을 노릴 것이다. 그러나 이바노비치가 상대의 수비에 막히면 확실하게 해결할 선수가 없다. 로스웰과 다나카가 밀월의 압박을 이겨내며 경기를 주도할 것이고 피로에와 페르난데스가 문전 앞 기회를 해결할 리즈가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갈 것이다. 이번 경기 리즈 유나이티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셀타비고 대 베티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셀타는 직전 경기에서 강등권 팀인 발렌시아에 패했다. 파블로 듀란의 골이 나왔지만 강등권 탈출 의지를 보인 발렌시아를 넘지 못했다. 이아고 아스파스의 결장이 길어지며 최전방의 골이 줄어든 게 최근 부진의 원인이다. 이글레시아스와 듀란 등이 힘을 내지만 아스파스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는 최근 주전 윙어로 나서는 스웨드버그가 더 위력적인 돌파를 해야 한다. 이어서 베티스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4위 팀인 빌바오 상대로 선제골과 추가골을 뽑아내며 경기를 주도했지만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그래도 에잘조우리와 로셀소 등 팀의 공격 전개에서 가장 중요한 두 명의 선수를 교체로 투입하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면서도 차선의 결과를 얻어내며 마요르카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갔다. 셀타가 최근 다소 주춤하고 있긴 하지만 홈의 이점이 있는 데다 모리바와 프란 벨트란 등 중원의 경기력은 꾸준하다. 로셀소와 이스코 등을 내세워 역습을 노릴 원정팀의 중원 공세를 어느 정도는 막아낼 수 있다. 두 팀이 90분 내내 접전을 가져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헬라스베로나 대 아탈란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로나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경기를 지배당하고도 승점 3점을 챙겼다. 강등권 탈출을 노리는 몬차가 경기 내내 공격에 기여를 내리지 않으며 나섰지만 다닐리우크와 코폴라 등 풀타임을 소화한 최종 수비가 상대의 공세를 잘 막아냈고 상대의 자책골을 유도했다. 나폴리와 라치오 등 상위권 팀들에게 연패하며 강등권 추락의 위기가 왔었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내며 반등했다. 이어서 아탈란타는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토리노의 거센 수세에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나폴리와 인테르 등 앞서 나가는 팀들이 모두 무승부를 기록했기에 격차를 줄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결승골이 터지지 않았다. 루크만의 이탈 속에 선발 공격수로 나선 브레시아니니가 한 차례 기회를 날린 것이 아쉬웠다. 베로나는 세다르와 레다벨라하인 등이 투 볼란치로 나서 상대의 중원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이다. 그러나 파살리치와 데룬, 에데르송의 중원 조합을 가동할 아탈란타 상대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이다. 루크만의 공백이 있지만 데케텔라에르와 사마르지치가 원톱 레테기를 경기 내내 지원할 아탈란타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아탈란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도르트문트 대 슈투트가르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르트문트는 현재 리그 11위로 최근 수년간 최악의 순위에 처져 있다. 그러나 내용을 보면 그리 실망할 상황은 아니다. 지난 라운드 하이덴하임전 승리를 따내며 4위 팀의 승점 4점 차로 따라붙었고 연승을 달린다면 순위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다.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주는 세루 기라시가 최전방에서 존재감을 보이는 데다 아데에미와 브란트 등 이선에서 지원할 선수들을 앞세워 난적 사냥에 나선다. 이어서 슈투트는 리그에서 연패를 당했다. 마인츠와 글라드바흐 등 맹렬히 추격하는 팀들 상대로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기에 선두권과 격차가 더 벌어졌고 이제 연패 탈출을 해야 한다. 그러나 도르트문트에 비해 상황이 더 좋지 않다. 주중에 아우크스 상대로 홈이었지만 포칼컵 일정이 있었기에 주축 선수들의 체력 누수가 크다. 다음 일정이 중요한 챔스 플레이오프지만 상대에 비해 여유로운 일정이기에 굳이 로테이션을 돌릴 이유가 없다. 중원에 나설 자비처와 그로스가 활동량을 크게 가져가며 상대에게 체력적 부담을 안길 것이고 브란트가 안정적인 공격 전개를 이어나갈 도르트문트가 홈의 이점을 살리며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이번 경기 도르트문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볼프스부르크 대 레버쿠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볼프스는 지난 원정 경기에서 리그 3위인 프랑크푸르트에 패하지 않았다. 원정 일정이었기에 고전이 유력해 보였는데 승점 1점을 따내며 안정적인 후반기를 이어가고 있다. 전반기에 선발 출전이 적었던 요나스빈이 주전 스트라이커로 나서 팀의 공격을 잘 이끌고 있고 아놀트와 스반베리의 중원 영향력도 확실하다. 메일레가 리드하는 수비 라인의 안정감도 살아났기에 이제 상위권 진입을 노린다. 이어서 레버쿠젠은 다음 라운드 일정이 우승 경쟁 중인 뮌헨전이다. 그러나 챔스 16강 직행에 성공했기에 다음 주중 경기가 없고 이번 볼프스 원정의 전력을 다할 수 있다. 직전 홈경기에서는 호펜하임의 저항에 고전했지만 알라스르행이 무산된 보니페이스의 골과 함께 프림퐁과 시크의 골로 승리하고 최근의 무패 행진을 이어갔다. 분데스리가 최고의 풀백인 알렉스 그리말도가 리그 징계로 결장하는 악재가 있지만 프림퐁과 에르모소, 탑소바와 인카피에 등 막강한 수비진이 있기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다시 마음을 다잡은 보니페이스를 비롯해 비르츠와 패트릭 시크가 홈팀 수비를 몰아칠 레버쿠젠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레버쿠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마인츠 대 아우크스부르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마인츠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브레멘 상대로 경기를 압도하고도 승점 추가에 실패했다. 이재성과 네벨 등 풀타임을 소화한 이선 공격수들이 적극적인 침투로 수차례 기회를 만들었고 사노의 중원 지원도 위력적이었지만 아쉽게 상대 골문을 열지 못했다. 그로 인해 슈투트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하며 챔스권 진입에 실패했고 이 경기 승리가 간절하다. 이어서 아우크스는 후반기 첫 경기 패배 이후 4경기에서 3승 1무로 무패를 이어가며 중위권 팀들과 간격을 좁혔다. 세 차례나 무실점을 합작한 강력한 수비 라인이 팀의 안정감을 줬고 야키치와 레으베차이의 중원 영향력도 살아났다. 단, 주중에 경기가 없던 마인츠와 달리 슈투트와 포칼컵 일정을 소화했기에 체력적 부담이 있다. 야키치의 보호 아래 하우레우와 마치마, 볼프 등이 버티는 원정팀 수비의 후반기 페이스가 대단한 건 사실이다. 그러나 마인츠는 뮌헨을 잡는 등 홈 경기력이 리그에서 가장 좋은 팀이다. 상대 중원의 압박을 이겨낼 사노와 아미리, 이재성의 중원이 있고 지프와 바이퍼 등이 기회를 노릴 마인츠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마인츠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